네. 안녕하세요. 뻔한 얘기도 뻔하게 전해드리는 나대표입니다. 자, 어, 오늘은 학사경고 사업과 활동편 네, 사 강으로 네, 어, 정말로 필요한가 편입니다. 어, 우선은 마을에서 뭐 자체적으로 뭔가 발전을 위한 노력이나 활동을 하신다면 그거는 언제든 주민들이 이제 상의하셔가지고 결정하시면 되는데, 어, 지원 사업의 신청이라든지, 그렇죠? 뭐 행정에다가 뭔가를 요청을 한다거나, 어, 주민들이 함께 공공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을 개선할 때 뭐 금전적이든 다른 물질적이든 뭔가 도움이 필요로 할 때, 아, 그런 것들도 다 주민들이 함께 서로 상의를 하시고 합의를 보시는 과정들이 중요하잖아요. 네. 뭐 우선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뭐 지원 사업이 나온다 그러면은 사실은 이런 경우가 많죠. 이제 아, 이장님이 이제 친한 면사무소나, 그렇죠? 이제 읍사무소에 공무원 선생님이 계시면 일단은 이제 공무원 선생님이 연락을 하죠. 아, 이런 사업이 있는데 이장님 한번 해보셔. 예, 이렇게. <laughs> 그래서 이제 뭐 그 중에 이제 아, 우리 마을에 필요하다, 아, 라고 생각하면은 이제 그걸 가지고 먼저 신청하는 마을도 있고요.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또 눈먼 돈이다, 다른 마을을 다 가져가는데 우리만 못 가져가면 되느냐, 이렇게 너무 쉽게 안일하게 생각하시는 경우도 왕왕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절대 그래서는 안 되겠죠. 네, 충분히 주민들과 함께 상의를 해보시고 실질적으로 그 사업에, 아니, 그러려면 그 사업에 대한 충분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그 저는 예전부터 그 지방자치에서, 지방자치단체나 아니면 이제 읍면 단위라도 해서, 어, 연초에라도 여러 가지 다양한 사업들이 있으면 그런 사업 설명회를 좀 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많이 드렸어요. 그러니까 뭐 이제, 어, 농번기 말고 농한기가 많잖아요. 겨울에 연초나 이럴 때 시작할 때, 연말이나 연초 때, 그때 순환으로 마을회관 돌면서, 어, 이런 이런 사업들이 있는데 한번 주민들이 한번 상의를 해서 우리 마을에서 정말 필요로 한 사업들이 뭐가 있는지 논의를 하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 게 어떨까. 당연히 이제, 어, 물리적인 불가능한 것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이제 뭐 사실 그렇게 되면은 중간 지원 조직이라든지 아니면은 차라리 조금 작은 규모의 이런 회사들이나 좀 외부, 예, 전문 기관들을 좀 활용을 해서 이런 설명회를 좀 가지시고 마을에서 충분히 논의를 하실 수 있는 기회를 좀 드리는 게 절대적으로 필요하지 않은가라는 제안을 혼자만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실현 가능성이 좀 낮은 것 같, 낮은 것 같아요. 뭐 어쨌든 요즘에 다 이, 어, 지자체 단위로 이양이 됐기 때문에 여러 가지 사업들이, 많은 사업들이, 그래서, 어, 지자체 단위의 공무원 선생님들이 많이 좀 공부도 하셔야 되고, 또 어떤 방향으로 가는 게 올, 옳은 것인지 조금 더 능동적이고 도전적인 이런 의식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예전에 한 마을을 갔더니 그 지원 사업을 하는데 그 사업을 하려면 뭐 현장 포럼이라는 것도 네 번 이상 해야 되고, 밤마다 모여서 회의도 해야 되고, 교육도 받아야 되고, 견학도 갔다 와야 되고, 또 그걸 가지고 예비계획서를 만들어서 신청도 해야 되고 하는 과정들이 있는데, 어, 한 이장님이, 예, 면사무소 직원분한테 우리 마을 정자 짓고 싶은데, 어? 정자 질만한 사업비 없어? 이렇게 물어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당연히 마-, 당시에 마을 지원 사업으로 정자를 지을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담당 선생님이 아, 이 사업으로 정자 지을 수 있다고 그러시고선 사업 신청하신 건데, 이제 그 마을에 가서 현장 포럼 일 차를 해서 밤에 모여가지고 함께 강의하고 워크숍을 했더니, 이제 시작하려고 했더니 피곤해 죽겠는데 정자 하나 줘달라 그랬지 누가 와서 이런 거 하라 그랬냐고 막 억장을 놓는 마을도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조금은 마을에서 선택하실 수 있게 이런 여러 가지 정보들을 좀 제공해드리고, 그 다음에 주민들이 함께 논의하시면서 이게 정말 필요한 건지, 필요하다면 우리한테 왜 필요한지를 공감하시고, 그래서 그게 중심이 돼서 결정하실 때 기본이 되고 갈등이 생길 때 그걸 풀 수 있는 열쇠가 되는 이런 역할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주민들이 왜 필요한지에 대한 여건들이 많이 만들어지기를 바라면서 이번 주 강좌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